다음 동작은 우리 앞으로 스텝을 밟아서 팔을 쭉 위로 올리는 동작인데요. 자, 이 동작도 사실은 어렵지 않은 동작이지만 집에서 운동을 하실 때 층간소음 때문에 뛰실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앞으로 사뿐사뿐 나가셨다가 뒤쪽으로 사뿐사뿐 뒤로 가는 동작인데, 뛰지 않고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? 근육을 계속 수축한 상태로 홀딩한 상태로 동작을 하시면 뛰지 않고도 굉장히 큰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는 동작이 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하시는 동작을 먼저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. 내가 다리를 앞으로 나가시는데 완전히 쭉 펴지 않는 거예요. 살짝 구부린 상태로 홀딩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하나, 둘, 셋 나가셨다가 팔을 뻗어주시는 거죠. 제자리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같은 손 같은 발이 나가시면 안 돼요. 반대쪽으로 하나, 둘, 셋, 쭉 위로 쭉 올려주시면 돼요. 다시 뒤로 갈 때는 하나, 둘, 셋, 쭉 아래로. 내가 조금 자신이 있다, 나는 아직 에너지가 좀 남아있다 하시는 분들은 더 많이 굽히셔서 앉으신 상태로 가셔도 돼요. 뒤에 의자가 살짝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하나, 둘, 셋, 쭉. 한 다리는 앞으로, 한 팔은 위로. 하나, 둘, 셋, 쭉 아래로. 한 팔을 내리고 한 다리를 올리실 때는 최대한 위로 올릴 땐 다리가 구부러지셔야 돼요. 그리고 뒤쪽으로 가실 때 마찬가지 우리 런지 자세로 완전히 내려가 주시는 거예요. 자, 우리 이 동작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자, 양손 잡아주신 상태에서 오른 다리 먼저 나가요. 그러면 팔은 왼팔이 나가야겠죠? 자, 준비. 시작. 하나, 둘, 셋, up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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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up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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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로. 자, 우리 이 동작 상급자 버전으로 같이 한번 해볼게요. 뒤에 의자가 있다 생각하고 앉으신 다음에 이렇게 같은 손 같은 발 아니에요. 오른 다리 먼저 나갈게요. 준비. 시작. 하나, 둘, 셋, up. 하나, 둘, 더 깊이 앉고 한 번 더. 둘, 셋, up. 더 깊이 앉을 거예요. 아래로. 자, 이 동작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다면 엉덩이가 너무 밖으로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실 거고요. 스텝을 가실 때 우리 협응력, 같은 손 같은 발 아닌 반대손 반대팔로 움직이도록 해볼게요. 제가 왜 자꾸 같은 손 같은 발 아니에요 자꾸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, 우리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협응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. 그래서 실제로 제가 어르신분들을 티칭하거나 어르신분들하고 같이 운동을 할 때는 이 협응력에 대한 운동들을 계속 운동 프로그램 안에 굉장히 많이 넣거든요. 이 협응력은 나이가 듦에 따라서 자꾸 자꾸 이 협응력이 자꾸 떨어지기 때문에 내가 의식적으로라도 이렇게 교대로 하는 운동들을 많이 많이 조금 해주셔야 돼요. 나도 모르게 예전에는 당연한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점점 어려워지기 시작하거든요. 자, 같은 손 같은 발 나가지 않도록 우리 협응력도 같이 기르면서 이 동작 한번 해볼게요.